와, 한번 삼척중앙시장 먹자골목에 있는 호떡집으로 한번 와볼까요? 들어보겠습니다. 사장님이 손수 만드시네요. <laughs> 야, 기름도 아주 맑아요.
예.
음, 한번 호떡 만드는 과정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맛있겠네요. 와, 이렇게 발효가 아주 잘 됐네요.
네.
음, 그게 비법인가?
그렇죠. 한 세 시간 우리는 매일매일 반, 반죽을 하니까.
<laughs> 어, 이렇게 반죽을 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고명을 넣어가지고, 어, 음, 어, 어, 기름 보세요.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세 시간을 발효를 시켜야지 요렇게 나와요.
기름이 이렇게 맑은 호떡. 와, 대박 호떡집이랍니다. <laughs> 삼척중앙시장 먹자골목에 있어요. 네. 음, 대박 호떡 한번 먹어볼까요? 음, 천천히 맛있게 되면 먹어보죠, 뭐. 어, 맛있겠다. 전통 방식 그대로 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네, 네.
예, 옛날, 옛날.
어, 제가 나이가 있는 할머니라도 유튜버를 해요.
요즘은,
그래서 제가 올립니다.
아, 아, 아.
여기 저 비빔밥집도 올려놨어요. <laughs> 유튜버에.
그러셨구나.
음, 네. 그래서 대신 초, 초상권으로 얼굴은 안 찍어요.
아, 괜찮아요. 얼굴 찍혀도.
어, 찍어도 괜찮아요? <laughs>
그 정부 방송 새, 여섯 시 내 고향 나와가지고,
그래 말이야. 스타가 되셨는데.
어, 모르는 손님들이 지나가면서 노래, 노래 잘 봤어요.
<laughs> 음. 와, 주인장님이 <laughs> 아주 찍어도 된다 그래서 찍었습니다. 대박 호떡집입니다.
네.
삼척 중앙시장 먹자골목에 있습니다.
남자 하는 호떡집이요.
어?
남자가 하는 호떡집.
어, 남자가 하시는 집이랍니다. <laughs> 아, 맛있겠어요. 아주 호떡을 맛있게 굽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먹어보겠습니다.